덫 작동 저항. <laughs>
My magic will make
우리 오늘 안에 잡을 수 있어? 내가 때리는 거 몇이나 받는 거야?
Oh, go into battle.
데미지 진짜 그지같이 조금 들어가네. <laughs> 네 편도 채우고 우리 편도 채우고 얘는 풀렸는데 우리 편은 일어나지 않고
So I shall. Of course.
못 써먹겠네요.
Would like a trophy. Nothing but Oh, I see. Well, all right.
여기에서 뭐 더 이상 피가 안 빠져?
Of course.
마법사 협회 가서 리듬 좀 사야겠다.
Would like a trophy. We must have victory. Of course.
아니 뭐 법봉이 나와야지 무기를 바꾸지.
Nothing but
마법봉만 좋은 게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마법템도 안 나와.
My, what to do?
여기는. 마법 아이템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잡았다.
And so I shall.
전사. 아니 이런 거 말고. <laughs> 아니 저기. 방어 관통력. 오! 공격 숙련도 냉기 속성 공격 좋네요. 옵션이 같은 건데. 지상인의 명예. 지금 알리스타가 쓰고 있는 것보단 좋은데? 방어 관통력에 공격 숙련도까지 붙어있어서? 왜? 왜 쓸모가 없어? 영혼 조각이나 언데드 공격력이 6보다는 방어 관통력이나 공격 숙련도가 있어야 상대의 몹을 더 잘 때리지. 냉기 속성이야 뭐 별로 딱히 뭐 저기겠지만 옵션이 더 좋잖아요. 그리고 공격력 치명타 방어가 이거는 어차피 똑같은데 옵션이 얘가 좀 더 잘 붙은 것 같아.
이놈의 마법봉이 나오질 않아. 장갑이 하나 있는데요? 화염 공격력 20%냐? 화염, 영혼, 냉기, 자연, 전격 공격력 50%냐? <laughs> 골고루 쓰니까 화염 공격력 20%보다는 이게 낫겠네요. 5이긴 하지만. 총갈 5%. 자, 여기 뒷골목은 이제 이게 다예요? 글쎄? 끝이에요, 끝. 여기가. 갱신됐다고 해도 여기서 퀘스트가 하나 사라진 거야, 그냥. 이거. 속박이 풀린 악령. 보상 끝. 이 전쟁 실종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육분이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퀘스트 완료. 근데 뒷골목에 와서 퀘스트를 하면서 사람들이 계속 오거나 뭔가가 갱신됐을 거라는 저기가 하나도 없는 게 일단 없어, 아무것도. 그리고 여기 없어졌어. 남아있다는 건가? 가면? 이런데 돌아다니면 여기 어디에 시체가 있나? 저긴 다른 데 통하는 곳. 다른 지역으로 가는 곳. 아니, 이런 구석에 시체가 있는 것도 아니요. <laughs> 어쩌란 말인가? 나에게? 응? 우리 일로 들어왔지 않아요?
넵, 글로 들어왔습니다. 글로 들어왔어요. <clears throat> 황량한 뒷골목 가보. 여기는 없어졌네, 지도에서. 전에는 이거 제브란 죽은 거 아니야? 쌍검 차고 있는 게. 아니 뭐 여기 있잖아. 렉셀을 찾으라는데 뭐가 있어야 렉셀을 찾지. 응? 헛간이래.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헛간 아무것도 없고. <laughs> 지도에 나름 강이 있어. 여기도 뭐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아까 그 저기랑 지도 똑같아요, 여기. 1도 안 다르고. 뭐 어디 가서 찾아야 되는 건데, 렉셀이라는 사람은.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아, 버려진 건물 다시 가봐? 근데 거기 여기 다 싸돌아다녀서 그때 확인해봤는데 말이죠.
퀘스트가 <laughs> 좀, 아니, 왜 끝 계단 좀 잘 올라가지 좀. 도대체 왜 계단 끝마다 저렇게 걸리는 걸까? 게임을 너무, 여기저기 턱턱 걸리는지 모르겠어. 그 렉셀 어디 있는데? 렉셀? 데너림을 돌아다니면서 잘 찾아보래, 걔를. 아니, 잘 찾았는데 없다고. 어떻게 찾냐고, 내가. 6분이도 잘 찾아보라는데 6분이 없는데? 응? 6분이 없다고요, 6분이. 봐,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도. 아까 여기 은세공 열쇠, 이게 아까 그 긱스캉인가 모식인가 그 열쇠인 것 같아. 근데 난 다른 거 딱히 할 게 없어. 아니, 내가 다른 게 할 게 없어, 할 게. 지금. 그 브리실리안 숲인지, 어머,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 숲에 뭐 잠깐 저기 가는 거 말고는 지금 딱히 퀘스트 없을걸? 데너림에 있다니까. 지금 여기 한번 와본 건데,
Lovely.
여기는 일단 아닌 것 같고요. 상업지역 가서, 아니, 저 왕궁을 가야지 찾을 수 있는 건지 여기는 왜 못 가는 거지? 안에 반란인가 뭔가가 저기 되면 갈 수 있다고 했거든, 분명히. 아까 퀘스트가 뭐였지? 그리고 이 두 권 쓴 밀사 아직 두 명을 덜 만났단 말이에요? 데너림의 힘의 장서도 못 찾았고요. 여기 나무 꼭대기에 전달할 전원이 담긴 화살을 쏴라. 일단 저기 가봅시다.
As you desire.
응? 다른 지역으로 못 나가나? 나? 세계지도. 여기 브리실리안 마을 가서 다 갈 데가 없다고. 전원을 어디다가 하라는 걸까? 브리실리안 숲에 표시된 지점으로 가서 숲에? 나무 꼭대기에 전달할 전원이다. 숲으로 들어가라는 거야? 아.
You know, I've heard stories about your Circle of the Magi, my dear Wynne.
Is that so?
There is a circle in my country, of course, but perhaps things are different.
We are working hard to make enough equipment for all of the hunters.
바라손한테 안녕하세요.
I am no merchant, but I have plenty that you may need.
자네가 필요할지도 모르는 많은 것을 팔고 계시나 봐요. 달타노, 다르미산, 장검, 주무기? 아, 저기 뭐, 제브랑은 장검보다 좋은 것 같은데? 아, 근데 힘이 31이야. 들기 힘들겠네. 힘 26. 기타. 인체 혈관 전서, 혈마법. 어? 독소 추출물 겁나 많이 팔어. 한 개만 사자. <laughs> 엘프 풀뿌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헉, 생명석 2개 사고, 이거? 아, 능력치! 능력치 맞구나. 인체 혈관 전서가. 능력치 지금 누구한테 쓰지?
제브란 지금 재치가 28이긴 한데 퀘스트 2개 완료하는 거고,
I have been charged by the Keeper to seek out other Dalish clans in Ferelden, so we may spread the word about the Blight.
수호자께서 페럴든에 있는 다른 데일스 엘프를 찾는 임무를 주셨어요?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나요?
The clans wander where they will, and we have no way of communicating with each other.
부족들은 원하는 대로 방랑하고 서로 다른 부족끼리 연락은 안 해.
Once every 10 years, the clans come together for a gathering called Arlathvhen.
10년에 한 번 알라스벤이라는 모임을 갖고 다음 모임 장소를 결정하고 그날 전에는 그냥 우연히 만나?
And there the site for the next gathering is chosen. But until that day, we meet only in chance passing.
이놈의 엘프들 보소. <laughs> 뭐 계속 볼일 보십시오.
Dareth Shiral, fare you well.
우유야, 그리고 뭐라, 우유야, 없어졌어! 개인아.
We owe you thanks for all you've done. Without you, our clan would be grieving the loss of many more hunters now.
As you desire.
아, 거기도 좀 갔다 와야겠어요. 마법사 협회 가서 리륨 좀, 하급 리륨 물약 다 먹었네. 숲에요. 어디를 가서 화살을 쏘라는데요? <laughs> 여기야? 발화점? 가깝네요. 저기다 저기. 발화점이라고 써있다. 야, 늑대. 너 저번에 왔을 때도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가 뒤에 소식을 전달해야 하는 활을 갖추고 준비가 될 때까지 떠나... 제브란. 너 활 있잖아. 내가 활로 쏘라고? 나 활도 들 수 있어? 석궁은 안 되는 거 아니야 또? 야, 제브란. 활 내놔봐. 요구사항이 민첩 30인데? 활을 갖추고. <laughs> 석궁 안 되나 봅니다. 석궁 안 된대요. 엘프 마을 가서 활 사와야겠어요. <laughs> 아우, 짜증이야. 사구려 활이라도. 아, 안 돼. 화살이 아니잖아. 석궁용으로 써야 돼. 화살. 못 껴. 석궁용 화염 화살이 따로 있어요. 응. 그러니까 활이 필요해. 내가 제불한 건 못 들어. 활이 민첩이 필요한데 나보고 어떻게 들라는 거지?
We are working hard to make enough equipment for all of the hunters. I am no merchant, but I have plenty that you may need.
민첩이 30이라고요, 클래시님. 민첩이. 내가 얘기하면 좀 들어줘. 석궁용 화염화살을 안 파네. 나보고 화살을 어떻게 들라는 거지? 릴리아나,
Braska.
내가 너한테 석궁을 하나 껴놨거든. 아니, 릴리아나한테 석궁을 하나 껴놨는데요. 아, 석궁용 화살은 또 없네? 석궁용 화염화살을 누가 파는 줄 알고 사러 가냐 이거지, 이젠. <laughs> 문제는 석궁용 화염화살을 누가 파냐고.
Of all the...
Yes.
아, 제브란한테 화염화살을 끼고 해볼까?
그 차이였을까? 아, 정말 더럽. <laughs> 귀찮. 가서 해볼까? 알았어. 아, 제브란이 냉기 화살이어서 안 되는 거였까? 서브캐 주제. 더러워. <laughs> 아이, 뭐 화염 화살이야. 불 붙여서 던지면 되지. 화염 화살이 다른 게 화염 화살이야? 불 붙여서 던지면 되지? 융통성 따위 없다고. 내가 아까도 제브란으로 활 들고. 아, 진짜 별 그지 같은. 전원이 담긴 화살을 쏘라고 했지 화염화살이라고 써있진 않았어. 내가 화살을 들어야 되는 건데 민첩이 없는데 내가 활을 어떻게 들어? 민첩이 없는데? 이 캐릭? 아니, 이 캐릭이 민첩이 없잖아. 활을 어떻게 드냐고. 민첩이 있어야 활을 드는데. 이 캐릭? 아유, 민첩은 무슨 16이네요? 16 이하로 파는 활을 찾아야 돼요. 16 이하로, 민첩 16 이하 활. 여기 보면 30 이상이야. <laughs> 짜증이야. 그럴 리가 없잖아. 야영제 팔까?
Enchantment?
파는 물건?
Oh, certainly, I can do that for you. Just come with me.
민첩이 다 30, 34네요. 화살 안 팔고요. 화살 따위 안 판다! 도시마다 돌라고 나보고? 아니 뭐 이런 서브퀘가 다 있어. 말이 돼? 그게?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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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해? 이런 서브퀘가 있다는 게? 석궁을 팔지 화살이나 이런 걸 팔지는 않아. <laughs> 여기 호수 선착장에 가도 상인이 하나 있거든요. 호수 선착장에 가도 상인이 하나 있어요. 저 어차피 마법사 협회를 가야 돼서 리듬을 좀 사야겠어요. 마나 물약이 하나도 없네요. 일단 가봅시다. 그리고 저기 드워프 마을도 가야 되나. 안 그래도 퀘스트 끝내러.
Welcome back to the Spoiled Princess. How may I serve you today? Of course. What would you like?
석궁용 화살인데 그 와중에 저기잖아. 아씨, 민첩 16인데. 안타깝게 18이 필요하대.
어, 윈? 윈? 포도주 윈 꺼내? <clears throat> 코카리 숲인가? 거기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상자를 못 연 것들이 좀 있어서. 제브란한테 인체혈관 전서 하고 재치 29. <clears throat> 마탑 한번 가봅시다. 마탑. 바로 입구에 어차피
Welcome back, youngster. Looking to go across to the tower?
태워주세요.
Off we go then.
레드클리프 초반 지역이었나? 뭐 거기도 상인이 하나 있지, 하나. 여관에. 어차피 레드클리프도 가긴 가야 돼.
You really killed all those abominations?
보급관.
I didn't think it was possible. I'm sure you need supplies after that.